21학년도 연극영화 임용시험 문제풀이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네, 지난번에 계속 우리가 못 푼 문제가 좀 있었어요. 그 부분을 중심으로 살펴볼 예정입니다. 다음에 대화 내용에서 밑줄 친 기역의 명칭과 괄호 안에 니은에 해당하는 노출값을 순서대로 쓰시오. 네, 순서대로 써갖고 기역, 니은 이렇게 명명을 해서 쓰는 게 좋습니다. 기역, 니은 따로 언급을 안 해도 순서대로 쓰면 상관은 없죠. 근데 그 순서가 바뀌면 안 됩니다. 네. 그래서 네, 이렇게 학생하고 교사하고 대화 내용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명암 대비가 적은 조명법이라고 되어 있어요. 사용하면 인물이 전체적으로 밝고 평면적으로 보이게 된다라고 선생님이 설명해 주는 내용이죠. 네. 명암 대비가 적은 조명은 우리가 밝은 조명일까요? 어두운 조명일까요? 어두운 조명은 일단 명암 대비가 굉장히 크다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로키가 될 수가 있고요. 또는 로키 조명. 명암 대비가 적은 조명은 바로 밝은 조명이죠. 그래서 high key라고 말씀하시는 게 가장 이상적인 답안이 될 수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또는 밝은 톤 조명 이렇게 해도 뭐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이 상황은 유사 답안들이 아마 다양하게 예시로 제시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채점하는 기준이 좀 달라질 수는 있어요. 그 시험 봤을 때 점수가 굉장히 높다, 전반적으로. 그러면은 유사 답안 적용률이 좀 줄어들 수 있을 수 있고요. 그러면은 또 점수가 좀 어려웠다, 문제가. 그러면은 유사 답안을 적용하는 그런 내용들이 많이 나와 있을 겁니다. 예. 그래서 어차피 채점하는 분들은 혼자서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 명, 적어도 3명 이상이 한 사람의 문제를 채점을 하게 되는 거죠. 거기에서 그것을 유사답안을 인정할 것인지 인정하지 않을 것인지 그분들이 결정하게 돼요. 그래서 채점은 어느 정도 한 사람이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많은 부분이 좀 이렇게 공정하게 이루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인물을 비추는 보조광의 밝기를 one stop으로 줄였고요. 보조광 앞에 doublet을 사용하면 광질은 유지하면서도 광량만 줄일 수 있어요. 그러면 보조광의 노출값이 doublet을 사용했기 때문에 F4가 되겠죠. 예. 그래서 정답은 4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조명에 대한 부분도 항상 임용시험에 잘 나오는데요. 아주 기본적인 이 high key, 로키 조명에 대해서 알아두셔야 되고, 뭐 3점 조명부터 시작해갖고 조명에 대한 부분도 사운드만큼이나 상당히 세분화시켜서 여러분들이 살펴보셔야 돼요. 네. 뭐 이런 내용들은 제가 지금 사용한 거는 영화 사전에서 사용하고 있는데 여기서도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지만 여러분들 커뮤니케이션 북스에서 나온 영상 제작론이라는 게 있어요. 네, 영상 제작론 저자가 최희정. 네, 거기에 보면 이런 부분들이 잘 나와 있어요. 얘는 빨간색이네요. 최희정. 최희정의 영상 제작론. 여기에 보면은 상당히 물론 좋은 책 많아요. 요새는 제작에 관련된 대로 제작론이 나온 게 있어요. 요거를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커뮤니케이션 북스고요. 최근 버전이 업데이트돼서 개정판으로 나왔어요. 이 부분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한번 이미 다른 책 갖고 있으면 상관이 없고 여러분들 책이 필요하다 그러면 이런 책을 참고 삼으면 제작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들이 굉장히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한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하이키 조명 여기 아까 말씀드린 대로 화면 대부분을 고명도라는 게 밝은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어 매우 밝은 조명을 의미한다. 그렇죠? 네. 그래서 명암 대비 콘트라스트를 가능한 적은 상태로 유지하는 조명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대체로 밝고 평면적인 분위기, 이런 걸 담은 영화들에는 뮤지컬 코미디, 로맨스 영화들이 나타난다. 예. 반면에 로키 조명은 일반적으로 화면 면적 대부분 저명도부가 차지한 경우가 많아요. 그런 조명을 그래서 좀 어두운 조명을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로키 조명은 화면에 밝은 부분을 일부 남겨놓고 대부분 어둡게 담아내고 있죠. 그래서 어두운 부분이 화면을 지배하며 contrast를 가능한 크게 만드는 거죠. contrast가 좀 명암 대비가 좀 크다라는 거죠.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예를 들면 어두운 방에 하나의 촛불이 밝혀져 있어 전체적으로 어두운 느낌이 들어서 촛불이 비추는 인물의 한쪽만 밝게 비추는 장면이 바로 로키 조명입니다. 이런 조명은 여러분들 또 독일 표현주의 영화하고도 많이 연관이 되어 있어요. 극단적인 명암의 대비를 사용하고 있는 독일 표현주의 영화에서도 이런 로키 조명들을 많이 사용하고 있죠. 예, 그러니까 그 범죄 영화 같은 좀 어두운 부분이 많을 때 이 로키 조명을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여러분들 그 코폴라 감독이 만든 대부 시리즈에서 그 알파치노가 앉아있는 장면이 특히 이 로키 조명의 많은 예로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네, 10번 문제입니다. 영화 제작 실습에서 사용된 시나리오입니다. 가는 그리고 나는 수업에서 나눈 대화 내용의 일부입니다. 작성법에 따라 이게 작성법이에요. 여기 맞춰서 답안을 작성하시라는 얘기예요. 시나리오 있고요. 대화 내용 있고요. 그래서 이 내용을 꼼꼼하게 읽어 보시면은 답을 찾을 수가 있을 겁니다. 한번 이 부분이 중요한 부분이죠. 낮에 태양광을 이용해서 밤 장면을 만들어 보는 것은 어떨까요? 낮에 태양광을 이용해서 밤 장면을 만들어 보는 것은 뭐 그런 방법도 있나요? 물론 있다고 선생님이 얘기했죠. 그래서 낮에 밤 장면을 찍는 것을 뭐라고 하냐면은 바로 이러한 촬영법을 기역이라고 한다. 기역은 바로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Day for night. Day for night. 말 그대로 예, 밤을 위한 낮이 되는 거죠. 낮에 찍는 밤의 장면을 day for night 또는 띄어쓰기 해도 상관없고요. Day for night 또는 night라고 삼음절로 쓰셔도 상관은 없어요. 뭐 영어로 쓰셔도 괜찮겠고요. 예, day for night, day for night. 기역은 바로 day for night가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될까요? 학생이 질문하게 되죠. 맑은 날 오후 태양광 온도가 5600K, 그러니까 사용하는 카메라의 색 온도를 3200K로 설정하면 어떻게 되겠까요? 좀 더 온도를 낮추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색 톤이 푸른빛 톤으로 밤 장면을 만들 수가 있어요. 또는 영어로 써서 블루 톤으로, 그러니까 푸른빛 또는 블루 톤. 아무래도 블루가 우리가 더 많이 쓰긴 하죠. 일반적으로 쓸 때는 블루 톤이라고, 블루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학생이 알겠다고 하고요. 새로운 걸 깨달았군요. 선생님이 말합니다. 촬영할 때 색 온도 조절 외에도, 지금 여기 색 온도를 조절한 거잖아요. 낮췄으니까 온도 조절하는 것 외에도 몇 가지 조건을 함께 고려하는 것이 좋다. 예를 들어 ND 필터를 사용한다든지 조리개 값을 어떻게 조절한다든지. 물론 ND 필터를 사용하면 조리개 값이 어떻게 조절이 돼요. 같은 답안이 될 수도 있지만 구체적인 필터 사용을 또 언급을 하고 있으니까요. 카메라에 편광 필터를 사용한다든지 이런 적절한 답을 어둡게 만드는 작업을 써주시면 정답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아마 데이포나잇에 대한 추가적인 설명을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데이포나잇은 문자 그대로 말 그대로 밤 장면을 낮에 촬영하는 것으로 마치 밤에 촬영한 것처럼 보이도록 하는 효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능한 밤 장면을 밤에 촬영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죠. 그런데 상황에 따라서 못할 경우가 있어요. 밤에 날씨가 안 좋다든지 그런 경우가 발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 특수한 상황에 낮 동안 밤 장면을 사용하기 때문에 여러 필터를 사용할 수 있다. 그래서 아까 ND 필터라든지 편광 PL 필터 같은 걸 사용할 수 있다는 얘기죠. 요건 위키피디아에서 나온 이 과정을 캡처한 부분인데요. 이게 오리지널 찍은 이미지예요. 그런데 여기에 bluish 해갖고 블루 톤을 더 집어넣었어요. 그러니까 더 진해졌죠. 컨트라스트를 강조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블루 톤을 집어넣고 더 진하게, 그런 다음에 two stop, 그러니까 F stop을 2F stop을 해가지고 완전히 밤 장면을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 낮에 찍었는데 오리지널이 이렇게 밤 장면으로 전환이 됐죠. 이게 데이포나잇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